오늘의 말씀은요, 사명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1장에 대한 말씀을 전체를 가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네, 요한은 많은 예수님의 기적이 있지만 특별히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그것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고 21장을 쓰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의 목적을 이해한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하셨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첫 번째 만나시고 두 번째 만나시고 뭐라고 약속하셨냐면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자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왜 구태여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났고 그러면 됐는데 세 번째 나타나셔야 된다라는 특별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요, 그날 예수님을 기다리기 위해서 고기 잡으러 나갔습니다. 갈릴리는요, 아주 추억이 많은 장소였어요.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바닷가에서 호수를 잠잠케 하시는 큰 이적을 펼치시기도 하셨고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는 이적을 펼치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21장을 보시면 이 갈릴리에 특별히 주목되는 한 사건이 나타납니다. 그 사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서 배를 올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사건입니까? 물고기를 잡으려고 나갔는데 물고기를 잡아도 잡아도 잡히지가 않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날이 새어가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 잡히지가 않았습니다. 그때 누가 나타납니까? 해가 떠오를 때 예수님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전에 만났던 똑같이 일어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물을 오른편에 던지라. 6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둘 수 없더라. 그물을 던졌는데 도저히 잡히지 않는 시간에 물고기가 많이 잡혔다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원어를 보니까요, 그 150마리가 그냥 물고기가 아니라 다 큰 물고기였어요. 그냥 물고기가 잡힌 게 아니라 정말 큰 물고기 150마리가 잡힌 것입니다. 잡히는 거 쉬운 겁니까? 어려운 겁니까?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이 사건을 두 번 반복해 주시는지의 이유를 보기 위해서는 첫 번째 사건의 기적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절이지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네, 예수님이 이 이적을 보여주신 이유는 무엇 하시기 위해 부르셨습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주셨고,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님께서는 세 천사의 기별을 통해서 영혼을 구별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반복해서 보여주셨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반복하셨을까? 반복은 강조입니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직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무엇이 부족했을까요? 요한복음 13장 36절과 38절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명에, 이 십자가의 사명을 말씀하셨을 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베드로는 쫓아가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아주 중요한 것은 여기 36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무슨 말입니까? 지금은 준비가 안 됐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것은 베드로가 뭐가 부족했을까요? 이걸 우리가 한번 배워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왜 반복해서 가르치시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우리는 함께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이게 무슨 표현입니까? 제가 뭐가 부족한데요? 전에는 부분, 저 일도 하면서 주님 따랐지만 이번에 풀타임입니다. 제가 이제 주님 온 생애를 바쳐서 따라갔는데 이것도 부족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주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슬픈 눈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에게 아주 크나큰 십자가 앞에서 실수를 범하죠. 세 번 부인하죠. 21장 사건은 부활 후 세 번째 만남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특별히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이 마태복음 26장 33절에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님 확실해요. 제가 예수님 버리지 않고 예수님 충분히 제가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 지킬 수 있어요. 우리가 때로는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야, 내가 나가야 잘할 수 있는데, 내가 해야 충분하게 이거 좀 잘 해결해 줄 수 있는데 왜 나를 안 부르지? 너무하는 거 아닌가? 근데 베드로가 뭐라 했냐면 예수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책임질 수 있습니다. 제가 사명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세 번 부인하고 나서 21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21장에 있는 내용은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네가 나 사랑하느냐, 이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한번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4절에 이 요한이 아주 강조합니다. 살아나신 후에 몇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고 강조해요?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리고 또 다시 얘기합니다. 15절에 보면은 그들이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세 번 얘기하십니다. 말씀을 보니까요, 아가파오라는 단어를 씁니다. 아가파오를 예수님께서 두 번 쓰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필레오라는 단어를 쓰십니다. 뭐냐면은 아가파오는 하나님의 사랑인데 주석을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감정보다는 원칙에 지배되는 사랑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했냐면 필레오 같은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필레오는 뭐냐면 자발적이고 감정적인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분 좋을 때 그 친구 기분 좋을 때 잘 될 때 그 친구한테 잘해주고 싶습니까? 기분 나쁘면 그 친구한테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laughs> 그래도 자발적인 거 좋은 겁니까? 여러분, 제가 이게 교회에서도 이렇게 저희들 청소하고 당번 없지만 음식 해오실 때 자발적으로 하시죠? 저는 이거 저희 송도교회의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자발적인 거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필레오만 있는 게 아니라 아가페까지 사랑할 수 있니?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아가페는 뭐라고 적혀있냐면 그 중에 하나가 원칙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겁니다. 아가페라는 사랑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13장에 아주 유명한 성경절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어디까지 사랑을 원하실까요? 그리고 왜 주님의 사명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왜 사랑이라는 것을 다시 세 번 강조하셨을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래 참고 온유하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를 기뻐하고 모든 것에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 사랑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랑이 필요하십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제가 압니까? 누가 안다고 얘기합니까? 주님이 아십니다. 아까 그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다른 사람은 다 버릴지라도 누구는 주님을 버리지 않는다고요? 나는. 베드로가요, 자기 자신을 자기가 제일 잘 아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막상 위기가 닥치고 어려움 닥치니까 자신의 말이 맞았습니까? 틀렸습니까? 틀렸습니다. 누가 베드로를 가장 잘 아시고 계십니까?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스스로가 잘 아는 것 같지만 내 자신을 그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베드로는 그걸 인정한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는 내가 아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더 잘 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매일과 같이 관계를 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고 나아가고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구할 때 우리는 이 일들을 견뎌낼 수 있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러한 베드로가 하나님께 사랑을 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양들을 돌보고 양들에게 먹일 수 있고 양들을 꼴지을 수 있고 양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사명을 가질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운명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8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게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베드로에게 젊어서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대로 펼치는 그 꿈을 펼쳤을 때 하나님께서 능력이 함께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명을 줬을 때 나를 따르라, 내가 못하겠다고 그랬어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순절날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사명의 그 능력이 변화되고, 그리고 병자들이 고치고 감옥에서 그를 탈출시키는 영광을 나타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다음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고대 당시에요, 내 팔을 벌린다는 의미는 딱 하나의 뜻으로 표현됩니다. 십자가형을 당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아예 직접적으로 네가 늙어서는 뭐 한다고 얘기하신 거예요? 나처럼 <laughs> 십자가로 죽게 된다는 걸 그냥 얘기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주 그 다음 성경절이 놀랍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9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뭐라고 하냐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게 기쁜 침례자가 나오고 교회에 교인이 가득 차는 거, 이것도 하나님께 영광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이 찬양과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악기와 찬양하는 목소리, 이거 하나님께 영광입니까? 맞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근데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핍박받는 거, 때로는 비참하게 되는 거, 여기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것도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때로는 왜 하나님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죠? 하나님 왜 저한테 이렇게 아픔을 주시죠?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족을 전도하고 때로는 여러분들의 친구를 전도하면서 핍박받는 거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걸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의 영광이 기쁨만, 기적만 영광으로 여기지 마시고 여러분이 받는 핍박과 고난도 하나님의 영광으로 여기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기 브라질 선교사의 우리 재림교회 목사입니다. 여기 가족인데요. 이제 제가 그냥 가명을 좀 이름을 짓겠습니다. 마일리라는 이 여성인데요. 이 가족입니다. 브라질 선교사인데 피아노를 너무 잘 치는 분이에요. 그리고 앤드류스에서 이제 신학을 하시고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팔라우라는 이 섬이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한 1000km 떨어진 섬인데 여기에 재림교인이 많대요. 또 이제 거기서 선교지로 갔는데 이 가족들이 선교지로 가면서 이 학교에 선교를 하고 1년 반 동안 너무 행복하게 있었어요. 2002년도에 갔습니다. 근데 2003년도 12월 크리스마스 무렵에 거기에 이제 공사를 하고 있던 중에 끔찍한 살인 사건이 생겼습니다. 여기 방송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여기 일하던 공사 일꾼이 물도 얻어먹고 식사도 얻어먹고 하고 있는데 삐뚤어진 마음으로 이 가족들을 다 살해하고 이 딸만 남겨놓은 거예요. 다 살해했어요. 그리고 이 딸한테 다 죽이는 거를 이 딸이 다 목격하는 가운데 이 딸에게 이젠 너는 내 소유다 라고 하면서 이 10살 된 멜리사입니다. 죄송합니다. 멜리사가 생각났네요. 멜리사입니다. 새벽 3시에 그 집을 들어가서 살해를 다 하고 이 아이를 이 차에 트렁크에 싣고 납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 있는 헛간에 감금하면서 일하러 가는 동안에 그 하루 동안에 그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제 발각될 걸 두려워서 다시 돌아와서 내가 너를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이 아이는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면서 저를 교회에 데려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 살인범은 그렇게 하지 않고 산기슭에 가서 목을 졸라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아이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가 거의 죽었다라는 걸 확인하고 이 남자는 이 딸을, 이 멜리사를 산 기슭에 떨어뜨렸어요. 그래가지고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아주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해주셔서 멜리사가 살아납니다. 산기슭에 올라와서 지나가는 차에서 도움을 요청하다 기절하고 쓰러지고 이 아이가 기적적으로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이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긴급하게 이 팔라우로 오고 이것이 그 나라 국가의 큰 뉴스가 되었고 그래서 이 장례식을 치르는데요. 이 장례식이 이제 뉴스의 방영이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한번 좀 보시죠. 아, 죄송합니다. 소리를 좀 끄고 하겠습니다.
예, 영상, 이 장례식 실제 영상입니다. 보시죠. 이 장례식에서 이 가족들이 시신이 옵니다. 이 멜리사 있고 할머니가 있죠. 이 할머니 갑자기 손을 내밉니다. 누굴 나오라고 합니다. 한 여인이 앞으로 나옵니다. 이 멜리사가 울고 있죠. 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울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 멜리사의 가족들이 있었던 그 교회 사택입니다. 근데 뭐라고 하는 거냐면요, 할머니가 앞에 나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여기 혹시 이 지금 오신 분 중에 그 강도의 가족분 계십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어머니가 나온 거예요. 어머니가 나오니까 이제 멜리사가 뭐라고 할머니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clears throat> 우리 주님이 저스틴 마음에 찾아가셔서, 이 저스틴 살인자입니다. 마음에 찾아가셔서 그의 마음과 생각을 바꿔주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나라를 떠나지만 우리는 저스틴의 마음에 변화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싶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할머니가 나오면서 뭐라고 했냐면, 어머니 나오세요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어머니는 하나님 자녀들에게 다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을 가르치고 사랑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선택은 어머니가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자녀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머니한테 잘못은 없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자기는 떠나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의 저스틴의 마음에 찾아와서 그의 생각과 마음을 바꿔주실 것이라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린 떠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이 바뀐 소식이 우리한테 다시 들리기를 소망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신문에 뭐가 나왔냐면, 데서트필드에서 침통에 빠질 장례식장에 용서의 빛이 환하게 비치다라는 제목으로 이 신문에 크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저스틴의 할머니가 어떻게 하신 것 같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한 것입니다. 이 멜리사가요, 어떻게 됐냐면은 앤드류스로 돌아갔는데, 충격, 여러분 아시겠지만 두 눈에 그런 것들을 하면 트라우마가 생깁니다. 근데 이 치료하기 위해서 이 멜리사 할머니하고 이 할아버지가 자신이 사는 것 다 정리하고 앤드류스로 이사를 갔어요. 그리고 그의 삼촌이 원래 멕시코의 삼육대학에서 교수인데, 거기 그 삼촌도 정리를 다 하고 앤드류스에서 직장을 옮긴 다음에 그 대가족이 멜리사를 위해서 살았어요. 함께 놀고 함께 예배드리고, 그래서 멜리사가 그 상처를 회복하면서 하나님을 신실히 믿고, 그리고 이제 서든 대학교에 가가지고 학교를 잘 졸업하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 이야기로 가겠습니다. 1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기 목사님 보이시죠? 이 목사님이 바로 이 팔라우라는 곳에 선교지로 발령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 가족들이 이 하나님이 왜 여기로 자기 선교사를 보낸지 이해를 못 해가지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를 도대체 왜 여기로 보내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중에 마음속에 뭐라 했냐면 그 교회 바로 몇백 미터 뒤에 교도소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너 교도소 가서 선교하라. 그 음성이 강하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갔는데 어떤 한 남자, 나이 한 40대 되는 남자가 자기와 이야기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 하냐면, 목사님, 어느 교파 목사님입니까? 그래서 저는 제7의 안식일 예수재림교 목사입니다 라고 하니까, 목사님, 제가 침례를 받고 싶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이 멜리사의 가족을 살해했던 저스틴이었습니다. 이 저스틴이 있었는데, 실은 이 전에 한 목사님이 또 있었는데 이 저스틴이 침례를 받고 싶다고 했는데 거절했어요. 도저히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 사건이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이 저스틴을 도저히 침례 주기 싫어서 거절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이 티아고란 목사님도 어떻게 했냐면 침례를 못 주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티아고 목사님이 있었던 사택이 바로 이 멜리사가 죽었던 그 장소입니다. 매일 아침 나갈 때마다 이 지금 사진에 보는 이 딸과 아들이 아빠하고 왔을 때 그 사건이 생각나가지고 도저히 도저히 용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도저히 못합니다. 제가 도저히 용납이 안 됩니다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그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깨우쳐 주시면서 네가 그를 가르치고 침례를 줘야 된다는 음성이 강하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결국은 그가 굴복하고 성경 공부를 이렇게 시작한 거예요. 2013년도에서부터 시작해서 3년 동안 성경 공부를 가르칩니다. 결국 2016년도에 그가 침례를 받기로 결심합니다. 이 살인, 여기는 저기 사형제도가 없어서 무기징역입니다. 평생. 그래서 국가에 이 편지를 썼어요. 이 저스틴이라는 이 사람이 침례 받을 수 있도록 하루만 교회에서 침례 받을 수 있도록 풀어달라고요. 이 국가에서 이 모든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이 저스틴을 침례받을 수 있도록 허락해 줍니다. 그가 살해했던 그 장소에서 그가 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봤을 때 우리가 고난받고 고통당하는 그것도 베드로에게 준 예수님 뭐라 했냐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멜리사와 멜리사의 가족이 그 생명을 잃은 그런 크나큰 이해할 수 없는 감당하기 힘든 시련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사람 낚는 어부로서 물고기를 잡는 구원하시는 주님이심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여기 정로의 계단 62페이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지금 우리 죄를 벗기시고 당신의 의를 우리에게 주시려 하신다. 그대가 자신을 그에게 바치고 그를 그대의 구주로 받아들이면 그대의 생애가 아무리 악하였을지라도 그의 공로로 인하여 그대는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그리스도의 품성이 그대의 품성을 대신하게 되고 그대는 죄를 도무지 범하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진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저스틴이나 멜리사나 그리고 우리 자신도 부족한 죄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함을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성품과 우리의 성품을 바꿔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나 주님의 사랑으로는 그 사명을 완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15년 후에요, 이 멜리사가요 팔라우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 소식을 들었거든요. 저스틴이 침례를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할아버지가 인터뷰 속에서 15년 전에는 슬픔과 비참함으로 돌아갔는데 15년 후에 침례를 받았다고 돌아갈 때는 우리 가족 모두가 축제였습니다. 이 멜라닌이 이 지금 여기 있는 감옥 사진입니다. 그 저스틴을 만나러 간 거예요. 그리고 그가 가장 보고 싶지 않는 얼굴을 만나기 위해 갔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당신보다 낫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죄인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그를 용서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의 경험이 너무 크고 강해서 이 트라우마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잘 아는 아까 읽었던 마태복음 4장 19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베드로가 자신의 자발적인 능력과 그 감정적 사랑으로는 거기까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사랑은 한계가 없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게 사명을 완수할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서 그분을 따를 때 그분께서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며 나아가시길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저희들이 사명의 성장과 완성을 위해 저희들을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베드로와 같이 저희들은 아직 부족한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온전한 사랑으로 저희들이 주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일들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